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같이 살펴볼 종목은요, 네오이뮨텍입니다. 네오이뮨텍. 자, 이 종목은 제가 지난 월요일 날 영상을 마지막으로 올려드렸었죠. 이날이었던 것 같네요. 자, 일단 그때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드렸던 말씀을 조금 정리를 해서 요약을 해보자면은, 뭐 누차 말씀드리는 부분이었지만 이 종목은 2001년에 상장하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중요한 구간 만들어 놓고 이때부터 이제 주가를 계속해서 밀어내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1년, 2년째, 지금 이제 3년째 접어들고 있네요. 상장하고 난 다음에 뚜렷하게 어떤 뭐 좋은 흐름 만들지 않고 그냥 계속 횡보의 흐름 보이다가 계속 주가는 지금 이런 식으로 밀리는 그런 흐름이 연출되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보시면 중간중간 이렇게 큰 거래량 터트린 구간들 보이실 거예요. 하락하면서 이런 식으로 중요한 구간 12,000, 1250원, 11,350원, 그리고 또 이제 빼면서 이 구간 보이실 거예요. 4,280원, 그리고 5,150원, 이런 식으로 구간을 만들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하방에서 여기 이제 2,370원, 그리고 2,820원, 2620원이네요. 이렇게 구간 마지막으로 중요한 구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지금 그 밑에서 뭔가 좀 차트를 이제 다져나가는 그런 흐름들이 이제 감지가 된다고 지금 말씀을 첫 영상에서 드렸었고, 그리고 이 구간쯤 해가지고 이제 차트가 바닥을 잡고 중장기적으로 돌아나갈 준비를 하는 그런 과정이 연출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 이때부터 해가지고 다행히 이제 주가는 물론 이제 작년에 뭐 10월 정도까지 해가지고 차트가 국내 지수가 많이 안 좋았죠. 그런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 흐르다가 이제 이 부분부터 해가지고 최저점 딱 잡고 난 다음에 이제 차근차근 횡보하고 들어올리고 횡보하고 들어올리고 이런 지금 상황이 연출이 됐죠. 그래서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이제 앞전 영상에서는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고, 한 번에 지금 이 마지막으로 만들어졌던 중요한 구간 2370원 그리고 2620원 이 구간까지도 한번 돌파 시도를 하러 가는 그런 좀 흐름이 연출될 수도 있겠다라는 긍정적인 그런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제가 지난 월요일 날 올려드린 영상에서 이제 반대되는 말씀을 좀 드렸죠. 이게 지금 보면은 자, 올라가는 과정에서 저항 구간이 있었습니다. 이게 1813원 그리고 1985원, 이 구간을 이렇게 기세 좋게 밀고 올라갔었어요. 그죠? 이렇게 거래량까지 터뜨리면서.
올라갔었는데 지금 이 위에서 자리를 잡지 못하고 살짝 밀렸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드렸던 말씀은 밀리는 과정에서도 지금 돌파했던 이 구간만 지키면 된다. 이 그러니까 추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1813원 이 구간만 지키는 흐름이 나오면은 다시 횡보의 흐름, 그러니까 눌림을 받고 난 다음에 재차 차트가 돌아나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연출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다행히 이때까지만 해도 이런 식으로 박스 중간에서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자리를 잡고 난 다음에 앞선 이렇게 죽이는 거래량 죽이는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좀 큰 거래량 터트리면서 이렇게 돌파를 해놓고, 그죠? 돌파를 해놓고 이렇게 좋은 자리를 딱 만들어 놨죠. 근데 문제는 이 다음이었죠. 제가 이제 연 이틀 안 좋은 캔들이 만들어졌다고 말씀드렸던 부분은 뭐냐면은, 이렇게 돌파해놓고 밀렸다가 재돌파를 해놓고 난 다음에 보통은 자리를 잡고 추가 상승이 나오는 이런 자리가 지금 만들어졌단 말이죠. 근데 예기치 않게 다시 돌파해 놓은 저항 구간을 밀고 내려가는 이런 캔들이 연이틀 만들어져서 이제 제가 월요일날 영상을 올려드렸던 게 이 1813원이 이탈되는 흐름이 나오면은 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최악의 상황에는 중장기 흐름을 놓고 봤을 때 결국 이 구간에서 중장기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엄청나게 오랜 시간을 계속해서 하락을 했어요. 그죠? 이렇게 뭐 지금 1년, 2년, 지금 3년이지 않습니까? 3년을 내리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결국 차트가 바닥에서 자리를 잡고 그 다음에 저점을 만들고 그리고 돌아나가는 흐름을 만들기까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가격 조정을 지금 3년 동안 지금 받은 거죠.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바닥에서 자리를 잡고 좀 기간 조정이 필요한 그런 흐름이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데, 그 과정은 이게 뭐 반년이 걸릴 수도 있고요. 뭐 1년이 걸릴 수도 있고, 어쨌든 하방에서 자리를 잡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데, 일단은 지금 단기적으로 이때 자리가 잡히고 난 다음에 상승하는 흐름, 그리고 저는 이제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이런 기세라면은 일단 단기적으로 이 구간 한번 돌파 시도는 하고 난 다음에 밀려도 밀리겠다, 그런 어떤 그 예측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올라가는 중간에 변수가 생겼죠. 그렇죠? 그러면서 차트가 밀리는 흐름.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이 돌파해놓고 밀렸다가 재차 돌파했던 구간이 추가로 밀리는 그런 상황이 나오면은 한 번에 이 구간까지 달려가는, 바로 달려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기 전에, 그 전에 바닥에서 쌍바닥의 흐름을 먼저 만드는 그런 흐름이 나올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앞전 영상에서. 그죠? 지금 흐름이 지금 일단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요, 좀 중요하게 지금 보셔야 될 부분이 생겼어요. 결국 그러니까 이 종목은 그러니까 모든 종목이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큰 하락을 만들고 난 다음에 바닥에서 차트가 돌아나갈 때 단기가 됐던 중장기가 됐던 어떤 식으로든 바닥에서 저점 잡혔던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만들고 난 다음에 차트가 이제 그때부터 조금 더 탄력 있게 돌아나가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는 흐름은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도 아마 예외는 아닐 거예요. 그런 과정에서 일단 한번 몰아붙일 때 단기적으로 좀 상승 흐름을 여기까지는 한번 갖고 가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었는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중간에 올라가는 과정에서 한번 지금 한풀 꺾이는 그런 상황이 마련됐고, 물론 뭐 무슨 일이 있었냐는데 다음 주에 바로 다시 재차 이 밀렸던 저항 구간 돌파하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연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굳이 앞전에 만들어놨던 저점 구간을 지지 테스트를 굳이 받지 않고 다시 돌아나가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밀리지 않고 중간에 다시 돌아나가는 짝꿍댕이 형식의 그런 뭐라 그럴까요? 바닥을 만들고 난 다음에 돌아가는 그런 형식도 얼마든지 만들어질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 최악의 경우 이 구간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일단 최근 흐름만 놓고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가끔씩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중요한 캔들이 두 개가 단기적으로 지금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이 캔들과 그리고 이 캔들. 자, 어저께 같은 경우는 뭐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 다들 보고 계셨지만은 중요한 뉴스가 하나 떴었어요. 그죠? 미국에서 차세대 신약, 그 췌장암 치료 하는 요 신약이 그 희귀약품으로 지정이 되었다는 호재성 뉴스가 나왔죠. 호재성 뉴스가 나왔습니다. 요게 이제 2시 넘어서 이렇게 나온 걸로 돼 있는데, 지금 분봉상 흐름을 보면은요. <clears throat> 자, 이게 어저께 이제 분봉 차트거든요. 일단 아침부터 갭으로 이렇게 띄워놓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그죠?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이 1813원, 이 구간 위에 올려놓고 난 다음에 계속해서 이렇게 지지의 흐름을 만들었죠. 그죠? 그래서 차트가 이제 다시 밀렸던 박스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흐름이 연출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툭툭툭 거래량 터트리면서, 그죠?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 나왔어요. 근데 2시에 뜻하지 않게 좋은 뉴스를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거래가 와그르르 터지면서 방향성이 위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래로, 제가 말씀드렸던 1813원을 이런 식으로 깨고 내려가는 그런 흐름이 지금 연출이 됐죠. 조금 예상과는 다르게 뜻밖의 그런 흐름이 지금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자, 제가 이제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은 뭐냐면은, 중요하게 봐야 된다, 이 캔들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은, 결국 이런 어떤 중요한 구간이 있지 않습니까? 이 순간에는 저항의 구간이었고, 지금 이 순간에는 지지를 받아야 되는 구간이었죠. 그런 구간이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과 음봉으로 대꾸를 이루면서 한 번은 올라칠 때 터졌고 한 번은 내리칠 때 지금 터졌어요. 이런 구간은요, 단기적으로 방향성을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그런 구간입니다. 제가 이제 앞서서 분석 영상 올려드릴 때도 이런 식의 패턴은 제가 많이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 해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다음 주 이제 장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 구간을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해 나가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올려치면서 거래 터졌던 이 구간, 결국에 이제 1813원이죠. 그리고 이 구간을 결국 깨고 내려가면서 거래량이 터졌던 이 캔들. 해서 다음 주에 이 구간 안으로 다시 진입을 하느냐 못하느냐, 이 지금 어떤 흐름은 앞으로 단기적으로 방향성을 만드는 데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될 것 같아요. 다행스럽게도 이 구간 안으로 다시 들어가주는, 이 회복을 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은 이 강력한 이 구간을 밟고 난 다음에 추가 상승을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단기적 흐름, 방향성이 나올 수 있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 계속해서 밀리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은 말씀드렸다시피 결국에는 이 구간에서 바닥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차트가 만들어지는 그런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건 있어요. 일단 그 초단기적으로 좀 보실 때 지금 이제 분봉상 차트를 보실 때 눈치채셨던 분들은 계시겠지만은 지금 이 하방에 1228원 이 점선 구간이 추가로 돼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어쨌든 지금 보면은 1813원은 깨고 내려왔지만 밀리는 가운데서 종가에 이 1728원 이 구간을 회복을 해주면서 그래도 종가가 마감이 됐거든요. 추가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은 그건 뭐냐면은 이 앞전에 올려치면서 만들어진 캔들의 몸통의 시가예요. 이게 1728원입니다. 해서 지금 이제 이렇게 하락하는 과정에서도 보시면은 이 캔들의 몸통을 어떤 식으로든지 이렇게 밑꼬리로 지키는 그런 흐름은 지금 나왔거든요. 해서 일단 단기적으로 이 구간을 회복을 하느냐 못하느냐는 굉장히 앞으로 나올 방향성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게 된다. 그런 과정에서 계속해서 그러니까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금요일날 만들어졌던 캔들의 몸통을 지키는 흐름상에서 상승 흐름이 나오면은 이 구간을 다시 한번 회복해 볼 가능성이 커지겠죠. 그죠? 근데 반대로 이 구간에서 이 몸통을 벗어나서 계속 하락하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하방에 있는 1,400원, 1,500원, 1,400원, 1,300원대 이 구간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충분히 열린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고 대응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이 보시면 예전에 이게 녹십자 같은 경우도, 녹십자 종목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자, 이 캔들이었거든요. 이 캔들이 이렇게 크게 거래량 터트리면서 밀리는 가운데서, 거래량 꽤 터져도 밀리는 가운데서 돌파를 해줘야 될 구간이 이렇게 밀렸었어요. 그러면서 이때도 제가 드렸던 말씀은 뭐냐면은 단기적으로 이 캔들의 몸통을 벗어나지 않으면은 다시 한번 이 저항 구간 12만 5,800원 이 구간을 돌파 시도를 하러 가는 그런 흐름이 연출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죠? 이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고 이 몸통 안에서 자리를 잡으니까 어쨌든 지금 현재 주가는 크게 밀려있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이 박스 돌파 시도는 한번 나오는 거거든요. 단기적 흐름상에서 보면은 마찬가지로 지금 이 네오이뮨텍 같은 경우도 이렇게 거래량 터진 음봉이 지금 저항 구간에서 이렇게 밀리는 그런 흐름이 나온 상황에서 다음 주부터 이 캔들의 몸통을 지키는 흐름이 나와준다면 다시 한번 이 저항 구간 1813원 이 구간 돌파 시도는 한번 나올 가능성이 생긴다. 그리고 기어이 이 구간 안에서 안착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는지까지도 좀 지켜봐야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어쨌든 다음 주에는 조금 단기적 흐름이 결정될 수 있는 중요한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기간이 될 것 같으니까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주의 깊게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문제되는 어떤 캔들이 만들어진다거나 이렇게 되면은요, 영상 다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